여러분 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오늘은
아, 저 모리티비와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예, 모리티비님이 예, 예, 십사 점을 깔아두셨는데 신규 하나 만들어서 이름을 네, 월드 예, 이름은 앤디의 함정 아,
그 함정 만들기를 앤디와 앤디와 앤디와
아, 엔, 아, <laughs> 앤디와 모리의
모리티비 어
함정
만들기
함정 만들기라는 아, 함정 만들기라고 됐네요. 함정 만들
들기 들기
만들기 그냥
어쨌든 만들기로 하죠. <laughs> 오늘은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둘기로 보이는데 원래 둘기입니다. 들기.
예, 서바이벌로 해야죠.
아니 아니 아니
아, 크리에이티브. 자, 고급은 일단은 파괴할 것이 만들어야 하니까 스티브를
구구구 아니 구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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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말 나와요.
예? 구구구요? 네. 알았습니다. 자, 일단은 올드, 저는 평지맵으로.
아, 안돼 안돼 무한맵으로 해야지 그 마을이 나옵니다.
아,
아, 자, 월드 생성해 봅시다. 제가 마크를 좀 오랜만에 해서. 자, 네.
모리티비가 설정 설명
예, 모레, 모리티비, 왜 모리티비가 설명을 해줄 겁니다. 자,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쪽을 보면 마을이 있습니다. 일단 이 마을은 구닥다리이고 어, 적당한 집.
당한
친구가 상자를 만들면 아, 사, 상자를 막 털잖아요. 서바이벌 때.
예, 그렇죠.
서바이벌 때 아주 유용한 함정입니다.
예, 뭐냐.
하지만 이거는 컴퓨터나 영 점 십사 점밖에 안 되는 함정 만들기인데요.
예, 바로 그 상자를 열면은 집이 터져버리는 그런 함정입니다.
네, 오.
근데 제가 좀 배워야 되니까 그냥 모리티비가 지시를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은.
아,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해, 헷갈려서. 어우.
어, 위험했습니다. 침입자 발생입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예, 돌이 필요하군요. Redstone, 티엔티,
그러니까 이, 이 암, 자기가 좋아하는 블럭 하나는 꼭 필요합니다.
저 다이아몬드.
필요합니다.
아, 왜요? 좋아하는 블록 하라며.
어, 좀 이따가요, 그건. 음, 네.
이 콤마크에
아, 맞다. 이걸 제일 중요한 거를. 어우. 자, 일단.
제일 중요한 상자. 자, 깨부수고.
어우.
자, 이제 제가
먼저 상자를 놔줍니다.
예, 상자를 놔주고요.
그리고 이 방향으로 보고 비교기를 깔아줍니다.
예. 예. 예, 설, 아, 콤마크 비교기.
그리고 중계기를 하나 깔, 앞에다 깔아줍니다.
예.
그 다음에 나무 블럭을 하나 깔고,
예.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안 됩니다.
절대 없구나.
참고로 이거 함정을 만든 다음에 상자로 올라가면 안 돼요.
예.
이 횃불을 켜줍니다. 근데 지금은 반대로 해야 되죠. 이게 켜지려면.
예, 그렇죠.
여기다 나무 아이템, 아, 나무는 좀 좀 그렇고. 아, 영 점 십사 점은 이렇게 인벤토리가 생기는데요.
아,
자기가 이걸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게 다 있네.
그리고 어, 이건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재료.
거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를 여기다 넣어주면
사람들이 유혹, 사람들이 유혹에 빠지겠죠? 예.
자, 이렇게 켜집니다. 그리고 뒤에 횃불은 이렇게 꺼지게 되죠.
예.
그래서 이 원리에 여기다 이렇게 하나 설치해주면 원리는 이게 꺼지면 반대로 이게 켜지면서 티엔티가 터지는 거죠.
예. 그러면서, 자, 어, 그런 거군요.
많이 설.
자, 일단은, 지금 저희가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시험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한 세 개 정도만 터트려 보겠습니다.
자, 자, 실험은 제가 하겠습니다. 자.
아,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저도 하고 싶다고요.
아, 시, 실험은 뭐가지? 실험은
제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따 자신이 한 번 더 만들어서 해보.
여러, 아, 좀 시켜줘요.
아, 알겠습니다. 자.
자, 이 상자를 열면은, 자, 여기 다이아몬드 있어요. 자, 자, 제가, 제가 스토리도 만들어서 하겠습니다. 아, 뭐야. 뭘 좀 얻어야 될 텐데. 오, 상자다! 와!
근데 이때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뒤를 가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열면 어느새 어?
응? 뭐야? 어디서 고기 굽는 냄새가. 어이?
네, 이때 중요한 점은 이렇게 중요한 점은 이렇게 세 개밖에 안 설치하면 이게 집이 폭파가 안 되고 상대방에게 효과를 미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웬 날벼락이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예, 그러면은 제가 좀 배웠으니까 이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적당한 집을 고르고
자, 이제 적당한 집을 일단은 골라야겠죠? 적당한 집을.
바보입니까?
<laughs>
웅크리기를 왜 웅크리기를 주죠?
아, 일단은 그냥 걸어서 가야겠다. 귀찮으니까.
귀찮은 게 아니라 조작 방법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마크를 워낙 오래 하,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헷갈립니다. 오, 저기, 저 집이 좋겠네요. 큰 집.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야, 여긴 안 되겠다. 아, 이제 날았네. 자, 적당한 집이 별로 없는데?
대장장이의 집, 도롤집.
대장장이 집, 여기! 그냥 대장장이의 집을 한번
여기 상자가 어차피 있으니까 그냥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박, 여기 작살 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냥 여기에 상자를 하나 서.
아니, 좀 집에 들어가서
아니 아니 그, 그 집에 들어가면 안에 상자가 있습니다. 거, 거기 안에 아이템이 있어요.
아니, 좀
아, 그건 저도 아는데 좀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시드 구구구 아닙니까?
시드 구구구 말고 저 스티브로. 이, 이거는 이제 블럭을, 으!
여기 뒤에다 블럭 부수고
용암! 위험해요. 안 돼요.
다른 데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상자를 여기에 까고,
까고.
까고는 뭔 말입니까?
자, 원래 엔디티비?
여기에 이거 중계기 이거 먼저 넣죠? 비교기.
비육이 넣고 중계기.
위에 위에 상자 위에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죄송.
작동이 되기 때문에 상자 위에 있으면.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이걸 많이 만들었어요. 할 때마다 터지, 터, 터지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제가 원인을 찾아봤더니 이 위에 올라가면 안 되는 것이었어요.
아니, 블럭을 하나.
자, 붉은 모래 하나.
그리고 redstone.
자, redstone 횃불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저는 티엔티를 진짜 많이 설치할 겁니다.
어, 어, 안 되죠. 일단 저기 아이템을 넣었어야 되죠.
으아!
아,
아, 실패다. 아, <laughs> 제가 엄청난 실수를 했네요.
노답입니다. 아, 승범티비도 한, 함께 했습니다.
예, 승범티비 뭐 동영상 한 개도 못 올렸지만, <laughs> 자, 이제 승범티비도 함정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 흔적은 남기지 맙시다.
<laughs>
그게 저의 교훈이죠.
네, 승범이는 폭파 전문가입니다.
예, 승범티비는 테러 전문가.
테러 전문가기보다는 너무 폭파시키는 걸 좋아해가지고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laughs> 맞아요. 얘가 폭파시키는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폭파에 미친 사람이에요.
음,
폭파에.
Goodbye, baby.
<laughs>
Goodbye, baby.
네, 여러분, 승범티비와 앤디티비와 승모리티비를 추천, 댓글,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두다다다다다다다. 뒤돌아보면
오, 아직 안 끝났죠?
감사하겠습니다.
자, 승범티비. 오, 여기 집이 하나 있었네요. 자, 아, 맞다.
집이 없네. 그렇다면 돌집이라도.
성당을 터뜨려 보겠습니다.
에? 터트려요? 상자는 안 만들어요?
성, 상자, 상자, 상자라.
그냥 여기에 상자를 설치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저도 승범티비와 모리티비는 형제인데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이딴 거 왜 말해. 참고로 제가 이 승범티비한테, 승범이한테 함정을 가르치느라 몇 시간이 걸렸냐면 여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gasps> 그렇게 오래 걸렸나요?
아, 더럽게 말을 안 들어서
하하하. 그거 좀 만들어야겠어요. 그 모래 아니에요. 점토예요? 아, 참. 제가 뜬금없는 말인데 제가 경상도 출신이거든요.
저희 나이, 나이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예, 나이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변성기가 안 온 목소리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변,
저기, 저기요. 사, 아이템 넣었어요?
먼저 넣으면 안 되지.
자, 아이템도 아이템. 아이템 넣어야죠. 아이템 넣어줘, 아이템. 그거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해도 돼.
아, 맞다. 내가 요즘에 좀 예민해가지고요. 죄송해요.
아, 죄송한데 제가 설치하면 안 되는 블럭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뭔데요?
아, 잠시만요.
음.
설치하면 안 되는 블럭이 있다고요.
아니, 승범님도 알지도 못하면서.
음, 일단 여기는 아이템을 넣으면 여기가 여기다 보니까 여기는 절대 설치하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여기 설치하는 안, 안 하는 게 나아요.
근데, 아.
네, 그러니까 겨, 결론은 여기는 막아주자는 얘기죠.
예, 아이템 넣어주셔야죠. 거긴 또 왜 막습니까? 너무 많이 막는데.
돌로 했어야 되는데 솔직히. 제, 어, 뭐하게요?
아, 그만 막아요.
안에 아이템을 먼저 넣었어야죠. 아, 하나만 뚫어서 그러면 가면 돼.
아, 그만 좀. 와.
멍청이네요, 마크.
승범티비가 저보다 노답인데?
행유다.
아이, 다이아. 다 유혹에 넘어가.
다이안.
아, 티엔티 좀 많이 설치해봐요. 집 날아가게.
그러려고 땅을 확장했지 않겠어.
근데 반블럭으로 이때 가려줘야 합니다, 뒤를. 안 보이게.
왜요?
제가 원래 제대로 하려 그랬는데 자꾸 승범티비와 앤디티비가 자꾸 자기가 하고 싶다고 안 다니나가지고.
칸도 좀, 얘 칸도 좀 눌러. 솔직히 내 건데 일단 칸도 좀, 아니, 일단은 칸을 좀 높게 만들어봐요. 그것만 늘리지 말고. 가, 그만해 진짜. 씨. 너무, 너무 벗어나면 안 될 텐데. 이거 돼요 근데? 아, 되긴 되겠구나. 얘 지,
근데 내가 지금 안 가린 데 말고는 승, 승범티비 그 안, 안 가린 데 말고는 안 해도 돼요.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얘 지금 승범티비 좀 미쳤습니다. 지금 이 성당을 날려.
I am a 티엔티 전문가.
아주 승범티비가 별명이 테러리스트입니다. 테러리스트.
집을 날리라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날리려고 하는데요.
<laughs> 승범티비 좀 정신줄이 나갔습니다. 놓치마 정신줄이라고 정신줄 놓았습니다. 승범티비.
정신줄 놓은 게 아니라 이 정도면 정신병자 수준이고요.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신병 수준입니다.
아,
그만 좀 해라.
저가 내실을 따라한 거라고 악플은 달지 마십시오.
얘 미친 거 아니에요.
내신님한테 배웠거든요. 저도 진짜 내신님 팬입니다.
전 내신님을 몰라요.
아, 내신님 팬입니다, 진짜.
전 내신님 몰라요. 전 도티님 팬입니다.
도티님, 잠뜨님, 내신님 팬입니다. 아, 저도 그, 그분들처럼
저는 샌드박스 식구들 팬입니다, 여러분.
집을 날리자. 집을 날리자.
세상을 날리자는 것 같은데. 지금 세상에게 뭐가 요구하는 게 있으신 것 같은데.
맞아요. 돈인가? 지위인가? 아니요, 불만이 있으신 것 같네요.
방학이여 영원타.
자, <laughs> 이제, 이제 상자를 열어.
자, 서바이벌, 서바이벌 바꾸세요. 서바이벌.
안 돼, 안 돼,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서바이벌 바꾸세요.
안 돼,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날라가.
자, 이제 나가세요.
응? 어떻게 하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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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뭐하니. 아, 안 돼, 잠깐만. 그게 아니에요.
아니, 서바이벌로 바꾸고 다시 하면 돼요.
아!
아, 뭐해.
자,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
아, 깻모 쓰면 됐잖아, 깻모!
깻모 이거 영 점 십삼 점 영 명령 안 된다는 거 모르시나 본데요. 참 멍청하네요.
날아갔네. 날아갔어.
왜 날아간 것일까요?
몰라요.
사망.
누가 상자 눌렀나?
그것이 알고 싶다의 함승범입니다.
<laughs> 날아갔네.
그것이 알고 싶다.
네.
왜 아무 이유 없이 집이 터졌을까요?
네, 이게
이상한 문제점인가 보군요.
그것이 알고 싶다. 자, <laughs> 이게 왜 날아가는지 모르겠지만 쑥대밭이 됐군요. 자, 자, 오늘은 오늘 그 앤디와 모리의 함정 만들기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앤디와 야!
익사합시다.
<laughs> 죽을래?
죽고 싶지 않아요.
아나.
아, 근데 함정이 남아있습니다.
네, 이걸로 왜?
방가리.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아, 진짜 그걸, 그걸 왜 이제 말해? 너무 길잖아. 아, 그냥 나중에 이 편으로 깎아 해요.
네.
네, 자, 모리, 야, 함, 앤디와 모리의 함정 만들기 일 편은 끝이 났습니다. 네, 이상 앤디,
앤디티비, 승범티비, 모리티비였습니다.
네, 함정 만들기 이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쭈락.